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서울 한복판에서 아주 이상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육 일 간격으로 한국은행에서 두 개의 신호탄이 떠졌는데 그 방향이 정반대였거든요.
네, 그렇죠.
첫 번째 신호탄은 시장에 돈을 더 풀겠다는 녹색 신호였습니다. 그런데 불과 엿새 뒤 두 번째 신호탄이 터집니다.
바로 뱅크런에 대비하겠다는 신호였죠.
맞아요. 대규모 예금 인출에 대비하겠다는 아주 섬뜩한 적색 신호였죠. 이건 마치 한밤중에 소방관이 동네를 돌면서 한 손에는 휘발유통을 다른 한 손에는 소화기를 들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죠. 한쪽에서는 불이 날 수 있으니 대비하라고 경고하면서 다른 한쪽에서는 마른 장작을 계속 던져넣고 있는 아주 모순적인 상황입니다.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토대로 한국은행이 벌이는 이 아슬아슬한 줄타기의 정체를 파헤쳐보고 이 혼란 속에서 당신이 무엇을 봐야 하는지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두 가지 뉴스를 그냥 스쳐 지나갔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료들을 깊이 들여다보면 이 두 개의 신호가 사실은 하나의 거대한 빙산, 그러니까 한국 경제의 수면 아래에 숨겨진 위험을 가리키고 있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 빙산의 실체는 물론 당신이 탈 수 있는 구명보트가 어디에 있는지도 알려드릴 거고요.
맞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미스터리부터 한번 풀어보죠. 한국은행이 시장에 돈을 푸는 방법, 자료에서는 이걸 알피 매입이라고 설명하는데요.
네.
아주 재미있는 비유가 나오더라고요.
아, 그 사업 실패한 아들 이야기요?
맞아요. 아버지에게 일주일만 쓰겠다며 천만 원을 빌리는 상황.
네, 그렇죠.
그런데 일주일 뒤에 원금은커녕 이자 낼 돈도 없어서 다시 천이백만 원을 빌려가는 거죠.
이게 계속 반복된다는 겁니다.
잠시만요. 이건 그냥 빚 돌려막기 아닌가요? 중앙은행이 이렇게 위험해 보이는 일을 정말 하고 있는 건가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표면적으로는 환매조건부 채권 매입, 즉 일주일 뒤에 다시 사들인다는 조건이 붙은 단기 거래처럼 보입니다.
네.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사실상 만기가 없는 영구부채나 다름없게 변질된 거죠. 자료에 나온 수치가 정말 충격적입니다.
어떤데요?
이 알피 잔액이 불과 팔 개월 만에 십삼 배나 폭증해서 육조 오천억 원이 넘었습니다.
십삼 배요?
네. 금융기관들이 한국은행에 와서 일주일만 쓰고 갚을게요 라고 빌려간 돈이 그만큼 쌓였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국채 매입까지 더하면 보수적으로 잡아도 약 팔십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이 시중에 풀렸습니다.
팔십조 원. 감이 잘 안 오는데요?
강남 삼 구 아파트를 전부 살 수 있는 돈입니다.
팔십조 원이요?
그 정도 돈이 풀렸다면 상식적으로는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 시장 금리가 내려가야 하는 것 아닌가요? 시중에 돈이 흔해졌으니까요.
당연히 그래야죠.
그런데 자료에서 가장 이해하기 힘든 지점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돈을 그렇게 쏟아붓고 있는데 금리가 오히려 오르고 있다고요.
네.
이건 목이 마르다는 사람에게 계속 물을 떠다 주는데 그 사람이 아니 왜 물을 마실수록 더 목이 타는 거야 라고 소리치는 격인데요. 경제학 원리가 거꾸로 작동하고 있는 거잖아요.
바로 그 지점이 이 모든 상황의 핵심이자 가장 위험한 신호입니다.
어떤 의미죠?
시장이 한국은행의 물을 더 이상 신뢰하지 않는다는 뜻이니까요.
아, 신뢰의 문제군요. 네, 비유하자면 곧 망할 것 같은 식당 주인이 오늘 음식 공짜입니다 라고 외치는데 사람들이 줄을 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수군거리는 겁니다.
저 가게 곧 망할 건가 봐. 뭐 이런 식으로요?
그렇죠. 오늘 공짜로 먹었다가 나중에 배탈 나면 어떡해? 차라리 돈 내고 안전한 옆집 가서 사 먹자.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채권 시장을 정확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들은 한국은행이 쏟아붓는 원화의 미래 가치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원화를 팔고 더 안전한 자산으로 떠나려는 겁니다. 그러니 원화를 빌리려면 더 높은 이자, 즉 위험 프리미엄을 요구하게 되고 그게 금리 상승으로 나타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자들 눈에는 한국은행의 돈 풀기가 경제를 살리려는 노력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 경제가 이렇게나 위험합니다라고 외치는 비명처럼 들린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자료에 나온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한 달에만 이십조 원이 넘는 한국 채권을 팔아치운 거고요.
맞습니다. 그들은 이 비정상적인 금리 역전 현상을 보고 한국 경제의 펀더멘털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럼 그 문제의 근원이 대체 뭐냐? 왜 한국은행은 시장의 신뢰를 잃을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이런 위험한 도박을 계속하고 있느냐?
그 답이 바로 자료에 명시된 시한폭탄 PF 대출에 있습니다.
PF 대출, 뉴스에서 정말 많이 들었던 단어인데 사실 정확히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럴 수 있죠.
자료에서는 이걸 암세포에 비유했는데 청취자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왜 이게 그렇게 위험한 건가요?
물론입니다. PF, 즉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은 아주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다른가요?
일반적인 대출은 집이나 공장 같은 확실한 담보를 잡고 돈을 빌려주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PF 대출은 아직 짓지도 않은 아파트나 상가의 미래 분양 수익, 다시 말해 프로젝트의 성공 가능성 그 자체를 담보로 돈을 빌리는 방식입니다.
아, 아직 실체가 없는 걸 담보로 잡는 거군요.
맞습니다. 성공하면 엄청난 수익을 얻지만 만약 부동산 경기가 꺾여서 분양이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담보가 그냥 사라져버리는 거네요.
네, 담보가 그냥 공기 중으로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돈을 빌려준 금융회사는 돈을 고스란히 떼이는 거죠. 그야말로 high risk high return의 대명사입니다.
듣고 보니 정말 아슬아슬한 구조네요.
성공의 과실은 소수가 가져가지만 실패의 위험은 금융 시스템 전체가 떠안는 구조처럼 들리기도 하고요.
정확한 지적입니다.
그런데 이 PF 대출이라는 암세포가 왜 이렇게까지 커진 겁니까? 자료에서는 이천이십이 년에 수술할 기회가 있었다고 하던데요.
네, 이천이십이 년이 결정적인 골든타임이었습니다. 그때 전 세계는 금리를 올리면서 유동성 파티를 끝내고 있었거든요.
네, 기억납니다.
거품을 빼고 경제의 기초 체력을 다지는 고통스러운 시기였죠. 우리도 그때 PF 부실 사업장들을 과감하게 정리하고 구조조정을 했어야 했습니다.
물론 단기적인 고통은 있었겠고요.
당연하죠. 하지만 그때 수술을 했다면 간단히 끝났을 겁니다.
그런데 왜 수술을 안 한 거죠? 자료에서는 둔촌주공 아파트라는 특정 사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지점입니다. 당시 단군 이래 최대 재건축이라 불리던 둔촌주공 프로젝트가 자금난으로 멈춰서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아, 그랬었죠.
이때 정부와 한국은행은 어려운 선택의 기로에 놓였습니다. 시장 원리대로 부실을 정리하는 고통스러운 수술을 할 것인가, 아니면 급한 불부터 끄기 위해 강력한 진통제를 투여할 것인가.
물론 당시 정부 입장에서는 둔촌주공 같은 초대형 사업장이 무너지면 그 충격파가 금융 시스템 전체로 번질 수 있다고 판단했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런 우려가 컸죠.
단기적인 시장 붕괴를 막는 것과 장기적인 경제 건전성을 확보하는 것 사이의 딜레마였던 셈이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결국 진통제를 선택했습니다. 둔촌주공을 살리기 위해 보증을 서주고 돈을 풀어줬죠.
다른 나라들은 다 허리띠를 졸라매는데.
우리만 거꾸로 돈을 풀어서 파티를 연장시킨 셈입니다.
그 결과 둔촌주공은 살아났지만 암세포는 어떻게 됐을까요?
진통제 덕분에 고통은 못 느꼈지만 그 사이 온몸으로 전이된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정리했어야 할 수많은 부실 PF 사업장들이 정부의 돈으로 연명하면서 좀비가 되어버렸고 이천이십오 년 지금은 수술조차 힘든 상태에 이른 거죠.
그 진통제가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팔십조 원이고요.
그렇습니다.
하나의 큰 상처를 덮으려다 온몸이 썩어 돌아가는 상황을 자초한 셈이군요. 정말 안타까운 판단이었네요. 그렇다면 골든타임을 놓쳐버린 지금 우리 앞에는 어떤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료에서는 마치 영화 매트릭스처럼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빨간 약과 파란 약이군요.
네, 첫 번째 시나리오는 파란 약, 즉 계속 진통제로 버티는 미래입니다.
지금처럼 계속 돈을 풀어 부실을 덮는 방식이죠.
맞습니다. 아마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는 마지막 구원투수인 국민연금까지 등판해서 한국 채권을 사주며 시장을 방어할 겁니다. 겉보기에는 시장이 안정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거봐, 정부가 다 해결하잖아. 위기는 끝났어. 라며 안도할 수도 있겠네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야말로 폭풍전야의 고요함 같은 겁니다.
하지만 진통제 효과는 영원할 수 없잖아요. 그 약발이 떨어지는 하반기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국민연금의 실탄이 소진되기 시작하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더 이상 기다려주지 않을 겁니다.
썰물처럼 자금이 빠져나가고.
네, 환율은 일 차 방어선인 천오백 원을 가뿐히 돌파할 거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 연명하던 좀비 피에프들이 연쇄적으로 터져 나오면서 한국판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사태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엔요?
자료는 최악의 경우 환율이 천칠백 원까지 치솟고 당신이 가진 자산 가치가 하룻밤 사이에 삼십 퍼센트 이상 증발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삼십 퍼센트요?
네. 당신이 모은 일억 원이 눈 떠보니 칠천만 원이 되어 있는 끔찍한 상황을 맞이할 수 있다는 거죠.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그렇다면 두 번째 시나리오, 고통스럽지만 진실을 마주하게 한다는 그 빨간 약은 어떤 미래인가요?
지금 당장 수술하는 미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정부가 부실 PF 사업장 정리에 착수하는 겁니다.
당연히 고통이 따르겠죠.
네. 분명 아픈 과정입니다. 일부 건설사와 금융사가 무너지고 부동산 가격은 단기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할 겁니다. 실업률도 오르겠죠.
하지만 그 고통의 끝에는 다른 결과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겠죠?
그렇습니다. 단기적인 고통을 겪고 나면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시장은 한국 경제가 드디어 건강을 되찾고 있다고 평가하기 시작할 겁니다.
아, 신뢰가 회복되는 거군요.
네, 외국인 투자자들의 신뢰가 회복되면서 자금이 다시 들어오고 치솟던 금리와 환율이 안정세를 찾게 되죠. 환율이 천사백 원대 초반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 한국 경제는 비로소 정상 궤도에 다시 올라설 수 있습니다.
지금 십오 퍼센트의 고통을 감수해서 나중에 닥쳐올지도 모를 오십 퍼센트 이상의 고통을 피하는 선택이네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이 거대한 두 개의 시나리오 앞에서 개인은 무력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정부가 어떤 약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모든 게 결정되는 것 아닌가 하고 말이죠.
음,
이 흐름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정말 있을까요?
아닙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자료들이 중요한 겁니다.
아,
정부가 어떤 선택을 하던 그 흐름을 미리 읽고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거든요. 마치 자동차 운전석의 계기판처럼 우리 경제의 위험 신호를 알려주는 오 개의 비상 경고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계기판이요?
네, 우리는 이 계기판만 제대로 주시하고 있으면 됩니다.
좋습니다. 드디어 가장 실질적인 부분이네요. 청취자분들이 지금 당장 자신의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즐겨찾기 해둬야 할 그 오 개의 비상 경고등 하나씩 자세히 짚어주시죠.
네.
첫 번째는 뭔가요?
첫 번째는 십 년물 국채금리입니다.
십 년물 국채금리.
이건 한국 경제의 신뢰도를 보여주는 체온계와 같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경제를 얼마나 안전하게 보는지 가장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죠. 자료에서 임계점을 삼 점 오 퍼센트로 제시하고 있더라고요. 왜 하필 삼 점 오 퍼센트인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역사적으로 과거 금융위기 때마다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를 넘어 급등하는 시점에서 외국인 자본 유출이 본격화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아, 과거 데이터가 그렇군요.
네, 투자자들 사이에서 이 이상 금리를 주지 않으면 한국 채권을 사지 않겠다는 일종의 심리적 저항선으로 여겨지는 숫자입니다.
그럼 이 체온계가 삼 점 오 도를 넘어서면?
우리 경제에 열이 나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보고 즉시 달러 같은 안전자산 비중을 늘리기 시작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두 번째 경고등은 아마 많은 분들이 예상하실 것 같네요. 원달러 환율이죠.
맞습니다. 한국 경제의 최후 방어선이죠. 자료에서는 천오백 원을 일 차 경고, 천육백 원을 실제 위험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천오백 원이요?
환율이 천오백 원을 돌파한다는 건 단순히 해외여행 비용이 비싸지는 차원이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가 쓰는 기름부터 밀가루까지 모든 수입 물가가 급등하면서 실질 소득이 줄어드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장 필요하지 않은 소비를 줄이고 현금 흐름을 최대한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라면이나 즉석밥 같은 생필품을 미리 비축해 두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경고등은 처음에 나왔던 알피 잔액이군요. 이건 한국은행의 패닉 지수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아까 그 비유처럼 아버지에게 계속 돈을 빌리러 오는 아들의 방문 횟수가 늘어나는 것과 같으니까요.
맞습니다. 이 잔액이 늘어난다는 건 시장에 급전이 필요한 것이 그만큼 많아졌다는 뜻이겠죠?
기준점이 있나요?
네. 알피 잔액의 월간 증가액이 삼조 원을 넘어서면 심각한 경고 신호입니다. 시중 은행들조차 돈이 마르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때는 보유한 부동산 매도를 진지하게 고려해야 할 시점입니다. 만약 증가액이 오조 원을 넘어선다면 그건 그냥 비상 상황입니다.
비상 상황.
네, 모든 것을 제쳐두고 현금과 달러 확보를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마지막 구원투수, 국민연금의 채권 매입 속도입니다. 이건 왜 중요한 지표가 되는 건가요? 국민연금이 우리 시장을 지켜주는 거니까 오히려 좋은 신호 아닌가요?
단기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건 마치 심정지 환자에게 전기 충격기를 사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
한두 번은 효과가 있지만 계속 사용할 수는 없죠. 국민연금은 우리의 노후 자금이지 시장을 방어하기 위한 무한정의 실탄이 아닙니다.
그렇군요.
국민연금이 한 달에 십조 원 이상 국채를 순매수하기 시작한다면 그건 다른 모든 수단이 소진되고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다는 뜻입니다.
위기가 정점에 달했다는 신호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현금화를 위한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지표들이네요. 마지막 다섯 번째 경고등은 뭔가요? 가장 치명적인 신호라고 하셨는데요.
마지막은 뱅크런 조짐 그 자체입니다.
뱅크런 조짐.
네, 일금융권보다는 상대적으로 취약한 저축은행의 부실 관련 뉴스가 나오기 시작하거나 특정 은행의 예금 이탈이 급증한다는 보도가 나온다면 이건 더 이상 계기판을 볼 때가 아니라 비상 탈출을 해야 할 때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망설이지 말고 오천만 원이 넘는 예금은 예금자 보호법 한도에 맞춰 여러 은행으로 분산해야 합니다. 그리고 즉시 유동화할 수 있는 현금과 달러를 최대한 확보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설마 내 은행이? 라고 망설이는 그 시간이 당신의 자산에 가장 비싼 비용을 청구하게 될 겁니다.
결국 선택은 두 가지네요. 정부가 어떻게든 하겠지라는 막연한 믿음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오늘부터 당장 이 오 개의 경제 계기판을 즐겨찾기 해두고 매일 주시하며 대비하는 것.
네. 그렇죠.
역사를 돌이켜보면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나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남들보다 딱 육 개월만 먼저 움직였던 사람들은 오히려 그 위기를 인생을 바꿀 기회로 만들었죠.
맞습니다. 이 자료들은 위기의 징후와 데이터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내비게이션처럼 길을 알려주죠.
네.
하지만 이 모든 데이터를 손에 쥐고 있더라도 이 자료들이 답해주지 않는 마지막 질문이 하나 남습니다.
그게 뭔가요?
바로 심리에 대한 문제입니다.
심리요.
네. 모두가 공포에 질려 한 방향으로 달려나갈 때 과연 당신은 이 냉정한 계기판의 숫자를 믿고 침착하게 반대 방향으로 걸어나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 거대한 공포의 물결에 휩쓸려 남들과 똑같이 비명을 지르며 출구로 뛰쳐나가게 될까요?
결국 위기 상황에서 우리의 자산을 지키는 것은 정보나 지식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정보를 믿고 행동할 수 있는 용기일지도 모르겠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오늘 밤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셨으면 합니다. 나는 패닉의 파도를 이겨낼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 답을 찾는 과정이 어쩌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오 개의 지표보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